자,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정프로입니다. 오늘도 요놈 요거 크리스탈신소재 체크를 좀 해볼 건데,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사실 이 이 분기 실적에서도 우수한 성장세를 보여주고, 또 최근에 이 그래핀을 활용한 초전도체 등 뭐 여러가지 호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이 수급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라서 뭐 큰 상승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습니다. 하지만 최근 주가를 봤을 때 이 이천칠백 원에서 지지라인 또 잘 다져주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시장의 수급을 불어일으킬 만한 이 재료만 있다라고 하면은 언제든지 또 주가 슈팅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. 그런데 최근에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이 글로벌 일 위 전기차 기업에 그래핀을 실제로 공급하는 이 계약을 체결했다 라는 이 뉴스가 떠서 제가 봤을 때는 아마 하반기에 요 수주 한 번 더 터지면서 주가 슈팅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요 수주 내용 어떤 건지 정확하게 팩트 체크 딱 해볼 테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. 어, 그리고 본격적인 내용 들어가기에 앞서서 올해 이 하반기에 여러분들께서 꼭 알고 가셔야 될 만한 이 중요한 정보가 하나 있어서 그것부터 전달을 좀 해드리고 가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지금부터 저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주십시오. 제가 이 삼 분 동안 여러분들 올해 하반기에 주식 포트폴리오 싹 바꿔버릴 수 있는 귀한 정보, 그 어떤 유튜버에게서도 들을 수 없던 내용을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니까 속는 셈 치고 딱 삼 분만 투자를 해보십시오. 절대 후회 안 하실 겁니다. 여러분들 일단은 그걸 아셔야 됩니다. 지금 여러분들 최근 이 삼 개월 동안 나는 이 큰 수익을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말 반성하셔야 되는 그런 시장이에요. 이 무슨 말이냐면은 최근에는 이 가는 놈들만 가고 못 가는 놈들은 계속 못 갔습니다. 특히 이 이차 전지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사실 상당히 쉽게 주식을 했을 거고, 이차 전지가 없던 사람들은 굉장히 힘든 시장이었을 겁니다. 제가 이 이차 전지를 사실 작년부터 해서 올해 초까지 이 계속해서 강조를 좀 드리고 이차 전지 위주로 이 종목 추천을 해드렸었는데, 지금 그때 추천한 종목들 전부 다 최소 몇백 퍼센트 수익입니다. 투자는 여러분들 이렇게 하는 거예요. 미리 오르기 전에, 지금 이미 오른 거에 대해서 이 추격 매수하면서 뭐 이 종목 조금 저 종목 조금 단타 치는 게 아니라 올라가기 전에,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전에 바닥에서 매수를 진행해야지, 엉덩이 무겁게 원칙 지켜가면서 가야지 이 시장의 트렌드를 따라가면서 이 종목의 수익을 다 먹을 수 있다는 겁니다. 여러분들 그 코로나 처음 유행하기 시작했을 때 다들 기억하실 텐데 그 당시에 이 미친 듯이 눈에 불을 켜고 제약 종목들, 바이오 종목들, 또 진단키트 관련주들에 다들 미친 듯이 매수할 때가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게 한 번 오르고 사실 거기서 추가적으로 더 가고 안 가고는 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저희가 이 종목 처음에 올라가기 전에 이 바닥권에서 매수를 못했다? 그러면은 이미 그 투자는 끝이 나버린 겁니다. 이미 올라간 거는 미련 없이 보내주고 이번 다음에 올라갈 종목을 잡아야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해주셔야 됩니다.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어떻게 투자를 하셔야 되냐? 방법은 간단합니다. 그 다음 먹거리를 위해서 찾아 나서면 되는 겁니다. 즉 지금 현재 이 이차 전지가 많이 올라와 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간다라고 한들 우리가 이 추격 매수를 할 게 아니라 우리는 이 이차 전지 다음에 올라갈 종목들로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된다는 겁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근데 지금 다음에 올 먹거리가 뭔지 어떤 섹터들이 올라갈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다 들어오시라고요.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. 지금 이쪽 섹터들 모아 가셔야 된다. 지금 전체적인 시장 흐름이 어떻다. 추천 종목까지 제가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아침마다 매일 이렇게 브리핑도 꾸준하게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다 받아가세요. 제가 이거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아직 안 들어오신 분들은 이 영상 아래 전화번호로 카톡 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초대를 해드릴 테니까 문자 보내시면 되고, 어, 그래서 어쨌든 우리가 이 주식을 시작했으면은 무조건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죠. 이 돈을 잃기 위해서 주식하는 거 아니잖아요. 아무리 여러분들 내가 이 단타의 고수다라고 해도 이 아홉 번 성공해도 한 번 실패하면은 크게 잃는 확률 싸움에 불과하기 때문에 이 단타로는 절대 돈을 벌 수가 없어요. 진짜 돈을 벌고 싶다면은 이 바닥권에서 좋은 종목들 잡아서 백 퍼센트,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그런 폭등을 잡아내야지 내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고 또 영이 하나 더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올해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이 급등을 보여줄 대시세 종목을 제가 뽑아놨고 지금 제가 그거를 여기서 이 공개를 하겠다라는 겁니다. 그 대시세 종목이 대체 뭐냐? 여러분들 이겁니다. 대시세 종목 일 년에 다섯 종목 미만으로 나오고요.
세력들이 최소 삼 년 이상 매집을 해야 합니다. 그리고 상승하기 시작하며 최소 한 달에서 이 삼 개월까지도 상승을 하고요. 최소 삼백 퍼센트 이상, 진짜로 못해도 최소 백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는 상승하는 게 바로 뭐다? 이 대시세 종목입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대시세 종목 올해 초에 어떤 종목 드렸습니까? 제가 일월에 어떤 종목 드렸어요? 이 금양 드렸잖아요. 금양. 지금 이 기사에 나온 것처럼 일 년 만에 이천 퍼센트 넘게 폭등한 게 바로 이 금양입니다. 금양. 이 카톡 보시면은 제가 올해 초 정확하게 일월 이십일에 이렇게 대시세 종목으로 추천을 해드렸던 금양입니다. 제가 여러분들 이 종목 고작 이만 원 할 때 잡아가지고 목표가 최소 십만 원 이상 딱 집어드렸지 않습니까? 그러면 제가 이 종목을 일월에 왜 추천드렸냐? 이 금양이 폭등하기 전에 주가 움직임을 우리가 한번 살펴봐야겠죠. 지금 차트를 보시면은 이렇게 대시세가 나오기 전에 여기 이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매집봉들이 나와줬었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런 차트적인 거 말고도 이 기업의 재무제표 그리고 실적들 이 펀더멘탈 분석을 통해서 이런 성장성까지도 다 보고 제가 종합적으로 종목을 뽑습니다. 뭐 막무가내로 그냥 바닥에서 거래량 터지는 종목만 뽑는 게 아니다라는 거고, 그래서 지금 이미 이 금양 오백오십 퍼센트 이상 이 수익을 달성을 했고, 여기 보게 되시면은 지금 이 종목이 뭐냐면은 여러분 이 전고체 다들 알고 계시죠? 지금 이 꿈의 배터리라고 불리는 전고체 관련주, 특히 이 전고체 소재 기업 중에 하나인데, 에이 지금 뭐 배터리 끝물인데 뭐 이런 걸 추천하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, 여러분들 이 에코프로 그룹 급등 나오고 나서 다음에 뭐가 올랐습니까? 바로 이 포스코 그룹입니다. 이 에코프로 그룹의 상승세를 이 포스코 그룹이 이어서 받았고, 올해 하반기에는 이 상승세를 전고체 관련주가 이어받게 될 겁니다. 지금 차트 보십시오. 아직 이 전고체 관련주들 주가 하나도 안 올랐고 아직까지 이 바닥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이 이차전지가 한호흡 쉬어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, 시장 수급이 한번 순환되고 나면은 올해 하반기에 이 전고체 관련주로 수급이 집중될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종목도 이 전고체 배터리 관련 기업들 중에 이 삼백 퍼센트 이상의 상승, 충분히 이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종목이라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이 이천십육 년도부터 해가지고 계속해서 바닥에서 이런 거래량이 터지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.
여러분들, 이 세력이 지금 무려 오 년 이상을 물량 매집을 해나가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런 종목들은 이 시장 수급 들어오기 시작하고 전고점 라인 돌파하는 순간 이 종목은 에코프로나 포스코 그룹주처럼 이 급등이 나와주는 겁니다. 여러분들, 이 전고체 배터리는 절대 끝나지 않습니다. 이 꿈의 배터리, 미래의 배터리, 이 배터리 중에서도 미래 먹거리라고 하고 있는 게 이 전고체 배터리예요. 왜? 그만큼 안전성, 주행거리 이런 쪽에서 이 탁월한 기술력이라는 겁니다. 즉 향후 이 십 년 안에는 우리 모두 이 전고체 배터리를 바꿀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즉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는 거죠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시죠? 그리고 지금 이 차트 자체에서도 이 고점을 찍고 쭉 빠졌다가 바닥권에서 꾸준히 이 지지를 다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자리 여러분들 충분히 모아가기만 하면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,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이 물량 차근차근 모아 나가시면은 제이의 금양, 제이의 에코프로 같은 이 삼백 퍼센트 이상 상승할 수 있는 이 대시세 종목 여러분들이 잡아가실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나도 이 대시세 종목 하나 딱 받아가지고 이 종목으로 이 엄청난 수익률 한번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영상 아래 전화번호 보이시죠? 여기로 저한테 뭐라고 보내요? 문자 대시세라고 세 글자만 저한테 문자 보내주세요. 이 대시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종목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올 하반기 이 큰 수익 한번 날 수 있는 그런 한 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다시 크리스탈신소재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. 일단은 이 올해 칠월 달에 이 상하이 하이즈 주실업 유한공사랑 이 협약을 체결했다라는 내용 기존 주주분들은 좀 보셨을 건데, 이 상하이 하이즈 주실업 유한공사는 중국 주요 도시에 열 곳이 넘는 도매팀을 두고 있는 이 도매 기업입니다. 즉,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이 그래핀 일 톤을 상하이 하이즈 주실업 유한공사에 공급을 하는 거고, 이 상하이 하이즈 주실업 유한공사는 이제 이 그래핀을 필요로 하는 타 기업을 찾아서 여기다가 이 공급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, 당시에는 이 협약 내용만 밝혀지고 이 실질적인 계약 내용은 없었어서 그냥 이 판매 채널이 확대된다 정도로 이 시장에서 인식을 했었는데, 최근에 이 유의미한 결과가 나왔습니다. 바로 이 비야디에 그래핀을 공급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이 비야디가 뭐냐면은 어, 많은 분들이 속옷 회사랑 헷갈리시던데, 그거는 이 비와이씨고, 이 비와이디는 중국 대표 이 전기 자동차 업체입니다. 그런데 이 비야디가 이십삼 년도 상반기 기준 글로벌 판매량 이십 퍼센트의 점유율을 가지고 있는 이 글로벌 일 위 기업입니다. 이게 얼마나 높은 거냐면은 우리가 이 전기차의 대명사라고 하면은 보통 많은 분들이 이 테슬라를 떠올리실 건데 이 테슬라의 상반기 점유율이 십사 퍼센트입니다. 이 위입니다. 지금 이 비야디랑 육 점 오 퍼센트 넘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. 그만큼 이 글로벌 입지가 매우 높은 기업인데 거기에다가 크리스탈 신소재가 지금 이 그래핀을 납품했습니다. 그런데 보시면은 이 그래핀이 이백 킬로그램밖에 안 됩니다. 어? 글로벌 전기차 판매량 일 위 기업이면은 이 배터리도 어마무시하게 찍어낼 건데 왜 그래핀은 이백 킬로그램밖에 납품을 안 했나요? 이거 뭐 잘못된 거 아닌가요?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 이백 킬로그램은 이 테스트를 위한 수량입니다. 무슨 테스트냐면은 이 그래핀을 활용한 이차 전지가 기존 이차 전지보다 어느 정도의 효율이 나오는지, 우리가 생산할 가치가 있는 건지 확인을 하는 건데, 지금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테스트 결과 플러그인부터 발열까지 십 분 정도가 소요된 기존 발열 매개체와 달리 그래핀 매개체를 활용한 매개체는 소요 시간을 삼 점 오 초로 단축했다라고 나와 있고 효율은 백칠십 배 이상 높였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확정된 제품이 곧 생산에 들어가고 올 겨울에 불티나게 판매될 것이라고 자신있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크리스탈 신소재의 이사도 마찬가지로 이 확정은 근본 협력의 시작일 뿐이다. 친환경 자동차 리튬 배터리 제품에 크리스탈 신소재 그래핀 기술을 활용하는 이 다음 스텝까지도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아주 자신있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실질적인 매출이 발생하는 이 올 겨울부터 이 크리스탈 신소재가 한 번 더 시장의 이 수급을 불러일으키고 주가 슈팅 보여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그리고 제가 이 디테일한 내용까지 영상에서 설명을 해드리기에는 어려움이 있어서 지금 굵직굵직한 내용들로 전반적인 흐름만 읊어드렸는데, 나는 더 이 디테일한 자료, 디테일한 내용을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나 뭐 이것저것 모르겠고 나는 그냥 이 매수가 매도가가 얼만지 이 핵심만 딱 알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크리스탈신소재 기업 분석 및 매매 전략집만 확인을 해보셔도 되겠습니다. 저 안에 내용을 보시면은 기업이 내재하고 있는 이 가치는 어느 정도 되는지 분석을 해놓은 펀더멘탈 자료나 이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한 테크니컬 자료까지 모두 담아놨는데, 여러분들은 일, 이 번은 참고하시는 정도로 읽어보시면 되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요 삼 번 내부 프로젝트 및 일정부터입니다. 지금 여기 있는 캘린더를 보시면은 이 분홍색이나 파란색 등 뭐 여러가지 일정이 나와 있는데, 이 분홍색은 기업 내부에서 진행하는 이 프로젝트의 일정이고, 이 파란색은 엠오유라던가 또는 이 엘오아이 같은 이 비투비 일정들인데, 이런 내용들을 언론에서 발표가 내기 전에 미리 선점을 해두시면은 종목 대응하실 때 이 도움이 많이 되실 거고, 마지막으로는 이 기업 스케줄에 따라서 주가 전망은 어떻게 되고 또 매매 전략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지금 단 한 주라도 보유하고 계신 이 주주분들은 꼭 필수적으로 이 확인을 해 보셔야 됩니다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이 매매 전략집은 제가 뭐 이 돈 받고 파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께 이 감사의 의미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는 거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영상 아래 이 연락처로 전략집 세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면은 제가 모든 분들께 다 보내드리겠습니다. 제가 여러분들께 이 모든 정보들을 무료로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. 바로 이 구독과 좋아요입니다. 여러분들, 저 정프로가 구독자 백만 명, 천만 명 성장해서 이 선한 영향력 끼치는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, 다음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